네, 간밤의 지구촌 소식은 황준호 기자와 함께합니다. 황준호 기자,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북한이 금강산 관광회담과 이산가족 상봉회담을 모두 보류한다고 발표했죠.
금강산 관광재개 실무회담하고 이산가족 상봉을 위한 적십자 실무 접촉을 북한이 그저께 제안했었는데요.
예. 예.
남쪽에서 이산가족 상봉만 회담만 하자라고 하니까 결국은 둘 다 보류하겠다는 입장을 어제 저녁에 통보해 왔습니다.
예.
개성공단 문제 해결에 집중하기 위해서 보류하자라고 북한이 했다는 게 통일부의 설명이었는데요. 그저께 남쪽에서 금강산 이산가족 둘 중에서 이산가족만 하자고 북쪽에다가 수정 제의할 때도 그때도 남쪽에서 개성공단 문제에 집중하기 위해서 금강산 회담은 아직 할 수 없다 이렇게 했었는데 북한이 똑같은 이유를 대면서 둘 다 보류하자고 했습니다.
예. 뭐 보류라고 했으니까 다시 제안할 가능성도 있습니다만은 그렇더라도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인 거죠.
예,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남쪽에서 했던 말을 그대로 돌려주면서 보류를 선언했으니까 감정이 섞여 있는 걸로 보입니다.
예.
이렇게 되면 다음 주 월요일에 있을 개성공단 관련 3차 실무 접촉에서도 북한이 상당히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대화가 지금 있고 또 다른 대화 제의를 주고받아도 살얼음판을 걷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북한을 대하는 태도와 관련해서 어제 류길재 통일부 장관이 세 가지 신화가 있다는 말을 했다고요?
조선일보가 보도한 건데요. 류길재 장관이 어제 한 강연에서 우리 사회에 북한을 보는 신화 세 가지가 있다라고 하면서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예.
남측이 형님이니까 북한을 아량으로 대해야 된다는 형님론.
예.
두 번째는 북한은 원래 그런 것 아니냐라고 주장하는 북한을 모르냐론.
예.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당장 벌어지는 일을 전략적으로 봐야 된다는 전략적 사고론이 그건데 모두 잘못된 편견이다. 이렇게 류길재 장관이 말했습니다.
예.
일단 마지막에 했던 말, 전략적 사고론이 편견이라고 했다는 거는 이 전략적으로 사고하는 게 뭐가 잘못된 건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조선일보는 미래를 위해서 웬만하면 북한의 요구를 받아주자는 것을 지적한 거라고 해석을 했는데, 뭐 아마도 김대중 노무현 정부 때 대북 포용 정책이 그렇게 했다는 건데 이거는 류길재 장관 자신이 편견을 갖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떤 편견이죠, 그렇다면?
대북 포용 정책이 북한에 대해서 그냥 마냥 오냐오냐 하는 정책이었다라는 편견입니다.
예.
영어 engagement를 번역한 포용 정책하고 appeasement를 번역한 유화 정책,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구분 못하거나 안 하고 두 가지를 같은 걸로 몰아붙이는 그런 걸 보고 물들어버린 그런 편견입니다.
예. 예.
유화 정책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상대가 잘못해도 오냐오냐 그냥 해주는 정책인데요. 김대중 노무현 정부의 대북 정책 engagement는 무조건 오냐오냐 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얼굴을 붉히면서 잘못은 잘못이라고 했고 무엇보다도 북한의 무력 도발 불용 이것을 제1원칙으로 했던 정책이었는데요.
예.
이 보수 진영에서는 그냥 오냐오냐하는 유화 정책이었다 이렇게 매도해왔습니다. 류길재 장관이 말한 형님론 아니면 뭐 북한 모르냐론 이런 게 다 그런 <laughs> 매도의 시각에서 나온 논리인데요. 정부 당국자들이 이런 걸 얘기하기보다는 남북관계를 갑을관계로 보는 신화, 또 소련이나 중국도 못 고쳤던 버르장머리를 남쪽이 고칠 수 있다고 하는 신화, 뭐 배고프면 굴복하고 나올 거라는 신화, 이런 신화에 빠진 건 아닌지 우선 자기들을 좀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예.
자, 이제 나라밖 소식으로 가보죠. 브라질에서 큰 시위가 있었다고요.
브라질에서는 지난달에 축구장을 짓는 데 쓸 돈을 병원과 학교를 짓는 데 쓰라 이런 요구를 하는 큰 시위가 있었습니다. 여러 번.
예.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잠잠해지긴 했는데 어제는 노동자 단체들이 주도하는 전국적인 파업과 시위가 다시 있었습니다.
예.
지난달 시위의 연장선에 있는 건데요. 이번에는 노동환경 개선 같은 문제로 요구가 확대가 됐고 또 토지 없는 농민운동이라는 브라질의 아주 유명한 농민단체 그리고 학생단체에서 조직적으로 가세했습니다. 전국 27개 주 가운데서 20개 주에서 파업과 시위가 있었고 40여 개 고속도로가 부분적으로 봉쇄됐습니다.
예.
룰라의 후계자인 호세프 대통령은 정치개혁을 위한 국민투표를 하겠다, 또 부패방지법을 만들겠다 등등의 약속을 하면서 그동안 불만을 달래왔는데 아직은 갈 길이 멀다는 것을 어제 시위가 보여줬습니다.
예. 자, 다음 소식은 뭔가요?
인도를 여행하면서 한국 여성 관광객을 성폭행한 혐의로 기소됐던 인도 남성이 징역 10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예.
성폭행 사건은 올해 초에 있었고 판결은 최근에 나왔는데요. 인도 주재 한국대사관의 관계자는 인도 사법당국에 재판을 빨리 처리해달라고 여러 차례 요청을 했는데 이 외국인을 성폭행한 혐의로 기소된 현지인이 10년이라는 중형을 받기는 이례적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인도를 앞으로 여행하려는 여성들한테 각별한 주의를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인도는 성폭행이 빈번한 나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올 들어서 국제사회의 압력이 자꾸 커지면서 성범죄에 대한 처벌 수위가 점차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예. 영화감독 올리버 스톤이 오바마 대통령을 강하게 비난했다고요?
올리버 스톤 감독이 파이낸셜 타임스 기고문에서 오바마 대통령이 미국을 디스토피아로 내몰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디스토피아는 유토피아, 이상향의 반대 개념인데요.
예.
전직 CIA 요원 에드워드 스노든이 폭로한 미국의 사생활 감시 문제 때문에 그런 날선 비판을 했고 심지어 전임 조지 부시 대통령보다 더 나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올리버 스톤은 미국 국가권력기관의 불법 도청 파문을 처음으로 일으켰던 에드거 후버 전 FBI 국장하고 오바마 대통령이 비슷하다 이렇게 비교를 했고요.
예.
또 동독의 악명 높은 비밀경찰 슈타지하고 미국의 국가안보국 NSA가 비슷하다 이렇게 비교하기도 했습니다.
3일 전에는 스티븐 월트라는 미국의 유명한 국제정치학자가 파이낸셜 타임스 기고문에서 스노든의 사면을 주장한 적이 있었는데요.
예, 그랬죠.
예, 이번에 또 올리버 스톤 같은 이런 영향력 있는 사람들까지 힘을 보태면서 오바마가 상당한 압박을 받을 것 같습니다.
네. 세계 증권시장이 버냉키 효과로 일제히 상승했다고요?
예, 어제도 전해드렸었는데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버냉키 의장이 어제 상당한 수준의 경기 확장적인 통화정책이 당분간 필요하다라는 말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연준이 달러를 풀어서 채권을 사들이는 양적 완화 정책을 당분간 계속하겠다라는 뜻이었는데요. 이 발언이 알려지면서 세계 거의 모든 주식시장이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뉴욕 증시는 1% 이상 오르면서 다우존스 지수하고 S&P 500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요. 나스닥 지수는 2000년 이후 최고치를 나타냈습니다. 유럽 증시도 물론 올랐고요.
예.
아시아 증시는 전체적으로 볼 때 2에서 3% 정도 크게 올랐습니다. 또 동시에 달러 그리고 미국 국채 가격, 금값 이런 주요 경제 지표들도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예, 황 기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 황준호 기자와 함께했습니다.